안녕하세요, 유에스입니다. 어? 슈샤이어 뭐야, 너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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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126골드인데요? 낡아 빠진 투사의 칼? <gasps> 사냥하다가 나온다고? 사냥하다가 나온다고? 야, 가자. 그럼 슈샤이어 가자. 야, 돈 벌러 가자. 돈 벌러 가자. 저거 잠깐만. 일단 100원, 100원, 100원이라고 100골 <laughs> 진짜 100골드라고 치면은 10개 팔면 1000골드야. 100개 팔면 10,000골드야. 됐어. 나 갑자기 부자 될 생각하니까 기분 좋아졌어.
Wow.
<gasps> 야, 뭐야 이거? 300골드? 슈샤이어보다 답인데 여기가? 여기사의 목각 인형?
Wow.
5 minutes later.
뭐야? <laughs> 아니 잠깐만. 기절했어. 잠깐 기절했어. 야, 뭐야 이거? 야, 잠깐만. 계산기 한번 두드려 보자고. 야, 이게 만일에 10개가 나오면은, 아니, 33,000 골드. 100개가 나오면 3만 골드야. 야, 100개가 나오면 3만 골드라고. 야, 가자. 3만 골드면은, 야, 잠깐만. 1000개를 오면 30만 골드야. 잠깐만, 아바타 얼마야? 헤헤 헤헤. 아바타 사야지. 아바타 비싼 거 사야지. 비싼 거 얼마야? 나 30만원이면 이것도 살 수 있다. 왜 안 나오냐 고래고래 할 것 같다고? 나 인피니티 스톤 가는 거 못 봤어요? 나 진짜 운 좋다니까 진짜로. 나 이런 거는 운 좋아. 나 노가다 진짜 나 좋아해. 나 노가다 장인이야. 24시간 돌릴 수 있어 행복하게. 저거를 1000개를 모은다는 생각으로 갈 거야. 설마 진짜 몇 개 나오겠지. 내가 왜냐면은 지금 약간 행복회로 돌린 게 뭐냐면 내가 있잖아요 지금. 나 여기 루테란 타워 별로 돌지도 않았어. 근데 있잖아 이게. 그렇다는 것은 꽤 괜찮은 확률로 이게 나온다는 얘기잖아. 가자 가자 가자. 최소 여기서 그냥 뭐만 나와도 6골드 이상이야. 일단 받을 수 있는 게 6골드 이상이야 무조건. 그러니까 뭐라도 나오면 돼. 그 중에서 300골드 걸린다? 대박. 그거를 1000개를 모은다? 대박. 만일에 그게 1000개가 모였다? 다른 것들은 더 많이 모이겠죠? 그러면은 30만 골드가 뭐야. 50만 이상도 받을 수 있어. 저것만 보고 가는 게 아니야. 다른 모험에서도 지금 보고 가는 거지. 봐봐, 나오잖아. 나오잖아. 바로 나오잖아. 생각보다 쏠쏠하다니깐요 이거. 여기서 이제 그것만 나오면 돼. 파란 색깔 그것만 나오면 돼요. 저것만 해도 일단은 저는 지금 한 바퀴 돌았을 뿐인데 벌써 이제 8골드 가까이 벌었죠? 어? 얻었다. 오케이, 모험에서 일단 2개. 어? 여기 좀 많다.
아니 다른 준다. 봤지? 봤죠? 봤죠? 나오죠? 나오죠? 이거 300골드짜리 400골드 400골드짜리 나온다니까. 이거야. 보셨죠? 나 지금 뭐 돌지도 않았는데 지금 400골드 벌었어. 게다가 이것만 나왔어요. 요거까지 지금 요것도 한 7골드 나올 거고, 뭐 또 모험에서 하나 더 나왔어. 이거랑 이거 지금 두 개 팔면 한 400 넘게 벌었어 지금. 아, 팔자. 가자 가자. 물품 등록. 하하. 잠깐만, 이거 근데 이거 부르는 게 값일 것 같은데. 이거 다 320대네. 그러면 320 골드에 팔자. 욕심 부리지 말고. 이거 8골드, 그 다음에 요거 4골드. 난 최저가에 팔게. 최저가. 그 다음에 이거 320골드. 됐어. 이제 다른 사람들이 사는 것만 기다리면 됩니다. 벌써 지금 330골드 벌었어. Oh my god. 바로 들어오고 4골드 달달. 진짜 할만하다니깐요. 지금 제가 여기를 5바퀴 돌았어요. 좁잖아. 5바퀴 돌았는데 저기 나왔다니깐요. 지금부터 한번 체크 한번 해보자. 몇 바퀴 돌면은 모험의 서가 나오나. 지금부터 여기서부터 시작. 2바퀴 돌았는데 이거 하나 나왔어요. 8골드. 이거 아마 8골드일 거예요. 2바퀴 돌았을 때 8골드를 받을 수 있어. 아이, 4골드네. 일단 이것도 나쁘진 않아. 4골드. 아, 여기 수수료 있구나. 이게 로아하는 사람들이 현질을 하는 이유가 딱 그거야. 노가다가 싫어서. 노가다 하기는 싫고 노가다는 해야지 레벨을 올릴 수 있고, 근데 노가다 하기는 할 게 너무 많고, 그렇기 때문에 노가다 할 사람이 필요한 겁니다. 이거를 골드 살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살 거야. 나는 그 노가다를 대신 해주는 거지. 잭팟 한 번만 터지면 돼. 잭팟. 진짜 다른 거 모르고 소소하게 벌다가 잭팟 한 번만 터지면은 지금까지 모든 것들 다 보상받을 수 있는 거지. 아, 팔렸고 팔렸고. 어?
와우.
야, 320골드 들어왔습니다. 그쵸? 좋죠, 좋죠, 좋지, 좋지. 그치, 맞다니까. 잘 나온다니까. 이게 골드 작업하기 진짜 좋다니까요. 나 또 나왔어. 또 나왔어. 헤헤 헤헤헤헤 헤헤. 또 나왔어. <laughs> 순식간에 몇 골드야 이거. 야, 이거다.
와! <laughs> 야, 8골드 들어왔어. 야, 대박이다, 대박이다. 또 나왔어. 이거 좀 비싼 거였어. 이거 한 7골드? 7골드 정도 되는 거였어. 또 나왔어. 이거 비싼 거야. 이거 8골드짜리야, 이거. 와, 또 나왔어. 7골드짜리야, 이거는. 벌써 그냥 15골드가 또 들어온다, 이거. 아, 그냥 하루에 1시간만 돌면 돼. 그러면은 골드 벌고 시작하는 거라고. 여기서 이제 잭팟 터져가지고 400원짜리 나온다? 그러면은 그냥 일단 400골드 받고 시작하는 거지, 일단 게임을. 기가 막히죠?
5 minutes later.
이거 또 팔면은 레전드겠다, 이거. 생각보다 내일 좀 골드 쏠쏠하게 들어오겠는데요. 자, 이거 팔고 오늘은 좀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아, 그래도 오늘 좀 골드 좀 많이 벌어가지고 생각보다 쏠쏠하네요. 판매 Let's go. 자, 이렇게 되면은 내 거래가 3골드짜리 4개 12골드, 4골드짜리가 4개니까 16골드. 아마 그냥 뭐 합쳐도 한 100골드 이상은 번 것 같은데, 딱 봐도. 거기다가 지금 들어온 것도 있고, 요거 이제 봤고요. 또 판매됐네요. 8골드. 나이스. 자, 이러면은 골드가 이제 계속 들어오겠죠? 내일 나머지 저거 판매된 거 한번 싹 다 한번 벌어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오늘 아마 한 1시간 돈 거 같은데 한 500골드 번 거 같거든요? 파란 색깔이 나오면은 진짜 대박이고, 안 나와도 한 100골드에서 한 200골드 정도는 얻을 수 있겠네요. 1시간 정도만 돌아도. 일단 노가다는 여기서 일단 마무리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